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수강해서 충남에 신규 발령을 받았고요. 저는 이번 영상에서 그냥 제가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점수를 올리는 데 좀 도움이 되는 팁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최종 합격 사진인데 일 차에서는 팔십사 점 정도를 맞았어요. 그렇게 고득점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제 지역에서는 좀 안정적으로 붙었습니다. 먼저 교육학 공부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어, 강의는 수강을 안 했고요. 스터디도 따로 구성해서 하진 않았어요. 근데 만약에 누가 강의를 듣는다고 하면은 누구를 선택해야 되냐에 대해서는 박문각 일 층에 북카페가 있거든요. 거기에 가면은 여러 교육학 선생님들 교재가 있어요. 그 교재를 읽어보면서 그 교육학 교재에 나와 있는 어투가 자신에게 잘 맞는지 그거를 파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교육학은 어차피 키워드 위주로 문장을 구성하기 때문에 결국에 책에 쓰여진 말투가 나한테 잘 와 닿는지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교육학 공부할 때 교재는 강사님들 건 안 쓰고 페이지 하나로 정리되어 있는 책이 있어요. 제가 그걸 선택한 이유는, 어, 제가 학원을 통학을 했거든요, 지방에서. 그래서 버스 안에서 이북으로 보기 위해서 그걸 선택했던 거고, 음, 그래서 교육학을 어떻게 암기를 했냐면은 먼저 정독을 하면서 문장 단위를 암기로 하려 했어요. 문장 단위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문장만 암기를 하고 그 다음에 키워드 암기로 넘어갔어요. 정독을 여러 번 해서 문장 암기를 한 다음 키워드 암기로 넘어가면은 그 키워드를 외울 때 머릿속에서 자동으로 문장으로 재생이 되거든요. 그래서 도움이 잘 됐던 것 같아요. 먼저 문장 암기를 했을 때 했던 공부 방법으로는, 어, 작은 사이즈의 암기 카드가 있거든요. 그거를 휴대해서 거기다가 문장으로 정리를 해서 읽었고요. 근데 이거는 굳이 추천은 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거든요. 문장 전체를 써야 하다 보니까. 그래도 굳이 만들겠다 하시면은 이 만드는 시간이 좀 아까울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밤을 새야 하는 상황이라든지 집중이 잘 안 돼서 그냥 기계적으로 쓰고만, 쓰기만 하고 싶다, 그럴 때만 작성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키워드 암기는 단권화를 했어요. 에이포 용지에 어, 이론마다 다르지만 뭐 교육심리 같은 경우는 에이포 네 쪽, 뭐 좀 분량이 적은 교육 과정이나 상담 쪽은 뭐 두 쪽 정도로 정리가 됐거든요. 그래서 각 이론, 각 영역별로 이론하고 그 이론의 기본 개념, 뭐 특징, 뭐 예를 들어서 자기 효능감에 대한 거라면은 뭐 자기 효능감을 높이는 방안, 그런 것에 대해서 키워드 위주로 정리를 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자기 효능감 높이는 방안을 정리를 할 때 목표나 과제, 화살표, 성공적, 화살표, 믿음, 뭐 그렇게 정리를 했고요. 음, 교육학 영역이 되게 많은데 상반기에는 전부 다 공부를 했고 후반기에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더 중요한 교육 심리랑 방법 및 공학, 과정, 평가, 행정 위주로 공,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모의고사 강의도 딱히 듣진 않았는데 어, 패키지, 전공물리 패키지 수강하면서 통합 모의고사 때 교육학 모의고사가 같이 나오거든요. 네, 그거 정도만 공부를 했고요. 그 모의고사 공부할 때는 음, 자신만의 서론, 본론, 결론 그 틀을 만들어서 언제든지 쓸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자신 만능 틀 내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내용만 잘 숙지하고 있으면은 많이 안 풀어봐도 고득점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교육학이 십팔 점 삼삼인가 나오긴 했는데 네, 강의나 모의고사 같은 거 수강 안 해도 혼자 공부해도 고득점이 나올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과교론은 어떻게 공부했는지 말씀드릴게요. 과교론도 뭐 딱히 강의를 듣지 않았고요. 대신에 스터디는 구성해서 했었어요. 어떤 스터디였냐면 어, 물화생지 전 영역 기출문제가 수록되어 있는 문제집이 있어요. 그 문제집을 각자 풀어서 사진을 찍어서 밴드에다가 인증을 하는 그런 스터디였는데, 내가 모르는 전공 과목의 답을 다른 선생님들이 작성하신 걸 참고할 수도 있고, 또 같은 물리 과목 선생님은 어떻게 답을 작성했는지 참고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그리고 또 저는 특히 의지박약이라서 과교론이나 교육학에 대해서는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어요. 근데 스터디를 하니까 어떻게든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과교론 스터디는 한 세 달 정도 문제풀이로 정리를 했고요. 과교론은 어떻게 암기를 했냐면은 그, 어, 문제풀이 스터디에서 기출문제를 먼저 해설을 참고해서 답안을 작성을 했어요. 머릿속에 아무것도 든 거 없이 해설을 참고해서 풀고, 풀다 보면 어차피 그 내용이 반복돼서 머릿속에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렇게 풀이를 하면서 이제 다른 뭐 화생지 같은 것도 같이 풀어보게 되는데 거기서는 물리하고 연관이 없는 게 좀 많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거기서도 어, 이거는 물리에서 나올 법한데? 라고 생각되는 것들, 그리고 기출에서 계속 반복되는 내용들, 그런 것들을 위주로 단권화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빈출 주제를 위주로 정리를 해서 에이포 열 쪽 정도로 정리를 해서 암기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아무것도 공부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출문제집에 해설을 참고해서 풀이를 적고 그걸 바탕으로 단권화를 하고 계속 순환을 시킨 거예요. 그 다음에는 교육과정을 암기해야 되냐라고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교육과정이 개정된 직후에 이제 저희 임용시험에 나오면은 아예 통짜 문제로 나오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특히나 중요했지만 지금 임용 스타일이 조금 바뀐 상태에서는 사 점짜리 문제에 일 점 아니면 이 점 그렇게 배분이 들어가는데 그 일, 이 점이라도 중요하지 않다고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교육과정을 암기를 했고요. 그리고 과교론에서 또 중요한 게 오 개념 파트예요. 오 개념하고 탐구가 주로 묶여져서 나오는데 그 오 개념하고 탐구는 정승현 선생님 실용특강에도 나와 있고 또 따로 시중에 물리 오 개념에 관련된 책이 있거든요. 그거를 찾아서 저는 공부했는데 그것도 좋았어요. 공부하다 보니까 기출문제하고 겹치는 부분도 많았고요. 자, 그 다음에 전공물리 어떻게 공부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전공물리 공부는 그렇게 크게 대단할 게 없어요. 그냥 커리큘럼을 따라가면 되거든요. 되게 대충 말하는 것 같은데 커리큘럼을 따라간다는 게 단순히 강의를 듣고 마는 게 아니라 복습을 계속 누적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 복습이란 거는 개념 복습도 있고 문제풀이 복습도 있죠. 그런데 상반기에는 문제풀이 시작하기 전에 개념 강의를 할 때는 시간이 좀 많이 남아요. 아무래도 문제 수도 적다 보니까. 그런데 그 시기에 한 유월, 칠월 전까지는 교육학하고 과교론을 그 남는 시간에 활용을 했고요. 하반기에는 아무래도 문제풀이 때문에 복습할 양이 많아져서 전공에 좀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복습을 어떤 식으로 했냐면, 먼저 강의를 들으면요, 그 당일날 복습을 해요. 그리고 다음날 복습을 해요. 그 다음에 그 강의가 두 번 진행되면은 미니 테스트를 보잖아요. 미니 테스트를 보기 전에 한 번 더 복습을 해요. 그 다음에 미니 테스트를 보겠죠. 그리고 또 월간 테스트를 봐요. 그럼 또 월간 테스트 전에 또 복습을 해요. 그리고 월간 테스트를 봐요. 이렇게 복습을 하면은 한 달에 대여섯 번 이상 복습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복습을 할 때 개념을 안 보시는 분이 계세요. 저는 어, 모의고사 강의, 그러니까 십일월 달 전까지는 문제풀이 복습할 때 개념하고 항상 묶어서 같이 했어요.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머릿속에 그렇게 확실하게 남지 않는 거 보면은 복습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상반, 아까 상반기 때 좀 개념 강의, 개념 정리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하반기에 들어가면은 상반기 했던 내용들이 계속 누적적으로 정립이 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배웠던 것도 복습해야 되지, 또 문제풀이 강의 진도 나가는 것도 복습해야지 해서 복습량이 엄청나게 많아져요. 그래서 상반기 때 개념을 필수적으로 잡으셔야지 후반기 때 헤매지 않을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전공물리 할 때 진행했던 스터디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려 볼게요. 크게 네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요. 어, 강의를 복습하는 짝 스터디를 했어요. 강의가 끝나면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강의 두 강 정도 분량을 같이 복습하면서 궁금한 내용 질문하거나 서로 모르는 개념을 설명해 주거나 이렇게 짝 스터디로 진행을 했는데요. 이런 복습 스터디는 짝 스터디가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복습 내용을, 아, 문제풀이 부분 있죠. 문제풀, 문제풀이 부분을 풀어서 인증하는 스터디도 진행을 했어요. 기출문제도 덤으로 했고요. 그 복습 인증 스터디는 제가 학원에 삼월에 왔는데, 작년 삼월에 왔는데 그 작년 삼월부터 시월까지 계속 진행했던 것 같아요. 네, 삼월 강의가 그러니까 삼월 강의로 치면은 한 세네 번 돌아서 푼 거죠. 그리고 하반기에 갔을 때는 음, 그 하반기 강의 진도에 맞춰서 이전에 배웠던 내용들 중에 문제를 영역별로 뽑아가지고 스터디원들하고 작은 미니 테스트를 만들어서 봤어요. 상반기 때는 짝 스터디를 진행했는데 하반기 때는 한 명이 추가돼서 세 명이서 스터디를 했는데, 이런 문제 구성하는 스터디는 인원이 적으면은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되다 보니까 세 명 이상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모의고사 시즌에 모의고사가 끝난 직후에 모의고사 복습 같이 하고 풀이 방법이나 어느 부분에서 실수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공유하는 스터디를 했어요. 그 다음으로 점수를 올리는데 좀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실수를 줄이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실수랑 실력이랑 잘 구분을 하셔야 돼요. 실수라는 거는 뭐 이분의 일을 빼먹는다든지, 아, 뭐 적분 계산 실수가 나온다든지, 그건 실수인데, 실력은 접근을 잘못해서 못 푼다거나 아예 손도 못 대는 문제 있죠. 그 두 개를 잘 구분하셔서 자신의 실수를 파악해야 돼요. 그 실수가 나오는 것 중에 제일 실수 나오기 쉬운 게 국어라고 생각하거든요. 문제를 잘못 읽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문제를 잘못 읽어서 단서를 놓쳐서 어, 뭐 정보가 부족한데 하다가 그제서야 찾아낸다거나, 뭐 크기와 방향을 쓰시오 라고 했는데 그냥 벡터로 적어버리시거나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미니 테스트 때부터 모의고사 때까지 자신이 실수가 나오는 것들을 리스트를 작성을 해요. 리스트를 작성을 해서 나중에 시험장에 가져가서 그거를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시험 보기 전까지 그걸 계속 머릿속에 넣어놓으면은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면서 아 맞다, 이거 내가 실수했던 거지 하고 풀면서 멈추면 멈칫하거든요. 그리고 풀다가 문제를 풀다가 슉슉 그냥 풀고서 훅훅 넘어가는 문제가 있는 반면에 넘어가고 나서 살짝 찝찝한 문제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나중에 체크를 해뒀다가 다 풀고 나서 다시 뒤로 돌아와서 한 번 더 점검하는 게 좀 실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승현쌤이 수업에서 항상 강조하시는 건데 단위 체크, 문자 체크, 이것도 은근히 많이 실수를 하거든요. 저는 미니 테스트, 삼월 미니 테스트부터 해서 모의고사 끝날 때까지 이 단위 문자에 대해서는 어, 단위를 한 번 안 쓴 적이 있어요. 근데 시험장에서도 한 번 깜빡을 했어요. 크기를 적으라고 했는데 머리가 안 돌, 시험장에서 긴장을 했는지 크기면은 값을 적으라는 거겠지? 하고선 크기 숫자만 딱 적고 냈어요. 근데 가채점을 해보고 나중에 성적 나온 거 보니까 그 단위 안 쓴 두 문제 이 점이 딱 날아갔더라고요. 실전에 가면은 진짜 별의별 실수가 다 나오거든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크기를 적으라는 거를 잘못해서, 잘못해서 숫자만 적는 경우도 있고요. 또 제가 과교론에서는 어, 자유낙하에 대한 과학적 개념을 묻는 시험이 이번에 출제가 됐었어요. 거기서 과학적 개념은 동시에 떨어진다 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를 과학 개념을 쓰시오 라고 받아들인 거예요, 머릿속에서. 어? 이건 동시에 떨어지는 건데 과학 개념이면 뭐 자유낙하 묻는 건가? 상대속도 빵인 거 묻는 건가? 하다가 그것도 날아갔어요. 그리고 실수 줄이는 것만큼 중요한 게 답안 작성이거든요. 답안을 작성할 때 단답형의 풀이를 적지 않는 것, 그건 아주 기본이 되는 거고, 서술형을 풀이를 하실 때 핵심만 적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핵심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 비오사바르 법칙식만 적고 풀이 과정은 생략을 한다든지, 저는 이번에 시, 시험 봤을 때도 실제로 그렇게 핵심만 딱딱 적었는데 크게 가-, 감점된 부분은 없었어요. 그리고 본인이 시험장에서 많이 떠는 편이라면은 뭐 청심환 같은 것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아요. 저는 청심환도 듣지 않는 체질이라 내과에 따로 방문을 해서 약을 처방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모의고사 시험을 보면서 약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근데 효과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원래 교육학 논술을 쓸 때도 손 떨려서 서론 적는 데만 막 십 분 걸리고 그랬거든요. 근데 약 먹으니까 집중력도 올라가고 굉장히 좋은 점이 많았어요. 어, 이거는 제 성적 변동 그 어플 있잖아요. 성적 어플. 그 그래프인데요. 유월 실전 모의고사에서 한 삼십 점 후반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전 일 차. 저 때까지는 이제 약을 안 먹으니까 너무 떨리더라고요. 그런 것 때문에 시간이 부족해서 문제도 다 못 풀고 뭐 실수도 많이 나온 것도 있고 그랬는데 실전 이 차부터 이제 약을 먹었어요. 약을 먹어서 떨림도 좀 줄이고 해서 그때부터는 이제 사십 점 이상 득점을 하면서 실수가 나오는 부분을 계속 체크를 했어요. 그랬더니 실전 모의고사 지나서 통합 쪽에 오니까 점수가 굉장히 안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십, 보통 무난하게 봤을 때는 한 오십 점 정도 나온 것 같고요. 뭐 실수가 나온다 하면 이제 사십 점대로 떨어지는 거고, 아, 좀 잘 봤다 하면 오십 좀 넘게 나오는 거고, 이렇게 실수만 잡아도 이렇게 점수가 한 십 점 정도 뛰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음, 추천드리지 않는 공부법이 있어요. 제가 공부를 해보고 실제로 실패한 공부법이에요. 제가 초수 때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전공서적 문제를 무식하게 많이 푸는 거예요. 할리데이 보면은 막 문제 엄청 많죠. 전 초수 때 그거 두 번을 풀었거든요. 굉장히 머리에 남는 것도 없고 비효율적이란 거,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해요. 방금 말씀드린 거에서 중요한 게 모든 영역을 공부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저희 전공물리의 양이 이만큼이라면은 그 안에서 기출 내용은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공부해 보셨으면 알 거예요. 근데 이 기출 내용만 커버하는 거는 이제 최소 사양인 거고, 권장 사양은 여기에다 플러스 알파를 해야지 이 영역 전체를 커버하시려고 하면은 분산이 돼가지고 집중이 분산돼서 깊게 공부를 못해요. 그래서 그 전 영역을 커버하는 공부, 그리고 전공서적만 들이다 푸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암기 위주로 공부하는 거예요. 먼저 이해를 하고 암기로 넘어가면 괜찮아요. 근데 무작정 외우는 거는 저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물론 비오사바르 공식이라든지 뭐 맥스웰 방정식 같은 외워야 될 거는 외워야 되지만 아, 선 이해 후 암기를 해야지 나중에 문제를 봤을 때 오프닝을 시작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저는 일 차에서 여러 번 합격했는데 이 차에서 계속 떨어진 그런 케이스예요. 그래서 지역 선택에 대해서 짤막하게 한 말씀 드리자면은, 초수나 재수분들은, 네, 재수분들까지는 소신 지원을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 이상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초수 재수 때 본인의 이 차 점수를 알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이 차 점수에서 본인의 취약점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떠는 게 굉장히 많아서 면접은 그래도 만점에서 일 점 많이 깎이면 삼 점 그 정도였는데 실연이 항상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실연, 실연의, 수업 실연의 점수 비중이 작은 지역으로 바꿨어요. 이번 충남 같은 경우는 작년에 실험 삼십, 실연 삼십, 면접 사십 이렇게 됐거든요. 제가 그 전에 봤던 지역은 실연 오십, 면접 오십 이렇게 였는데 괜찮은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작정 티어만 보고선 지원을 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이 차 결과를 토대로 지역을 선택하는 것도 꽤나 도움이 되는 정보라고 생각해요. 네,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여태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